네, 반갑습니다. 시사맛집의 진행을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대표 유튜버 노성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아프리카, 저 어디 봐야 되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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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카메라 여기 있어요.
아, 보이고 있는
네.
네, 네.
거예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하고 아프리카티비에서 활동 중인 비제이 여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전 시사발전소에서 그 편집장을 맡고 있긴 한데요. 실질적으로는 방송에 참여를 요즘 못하고 있고, 열심히 이 스튜디오 유지비를 벌기 위해서 네, 열심히 돈 벌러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시사발전소의 그 지갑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슈가 크게 두 가지예요.
네. 그렇죠.
먼저 변희수 하사 아시죠?
예.
네, 변희수 하사 전역 문제랑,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에 숙명여대 스물두 살 트랜스젠더 학생이 합격했었어요.
음. 네.
근데 학교에서 반대 여론이 너무 심해가지고 입학을 포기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그 두 가지를 이렇게 중점적으로 다룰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트랜스젠더계 어, 대표 비제이 여제님을 저희가 모시게 됐는데,
평소에 혹시 궁금하던 거 있으세요?
그거 있었어요. 남성에서 여성이 되고 싶어 여성으로 갔다가 다시 남성으로 돌아오고 싶은 경우도 있는지.
예, 있더라고요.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곳에서 트랜스젠더로 수술을 이제 했다가 다시 돌아가시려고 <laughs> 하신 분이 있던 걸 티비에서 봤어요.
네. 어, 근데 이게 실질적으로 불가능하지 않아요?
수술을 했다가 다시 돌아오려니 기능은 어떻게 만들어 보겠지만은 좀 힘든 케이스죠, 그런 거는.
어.
이 나라가 많이 바뀌었고 유교 사상이나 이렇게 성리학을 중시했던 나라지만은 아시아권에서는 다른 나라들보다 일본도 더 이제 앞서가고 있는 그런 추세에서 이런 쪽으로는 너무 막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좀 더 전역을 하면 남자로서는 제대로 하고 여군으로 다시 지원을 하는 게 수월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돼도 만약에 안 받아준다, 그건 성차별인 거죠.
규정상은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신체 검사 규정 자체가 어, 불가능하게끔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음, 그쵸.
예전보다 많이 나아지지 않았습니까?
그치, 많이 나아졌죠. 옛날보다는 인식적인 부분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오히려 오픈되니까는 더 비하들을 많이 하세요.
음.
남자로 각인시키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한국은 이 트랜스젠더라는 이미지가 딱 쓰여 있으면 그 트랜스젠더로만 살아야 되는 인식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이번에 숙명여대 스물두 살
네.
예.
음.
학생 같은 경우에는 남성에서 여성으로 전환하고 나서 법적으로도 여성으로 끝마친 상태였어요.
네. 음.
그 상태에서 이제 숙명여대 지원을 했고 법학과예요. 또 거기 합격한 상태였는데 숙명여대 커뮤니티에서 너무나도 반발이 심해가지고 이번에 입학을 포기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수능을 다시 준비하게 됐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 건은 <laughs> 정말 저희들한테 자랑스러운 일이었어요.
음.
근데 너무 이게 차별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laughs> 다른 트랜스젠더 분들도 되게 똑똑한 분들 많은데 학업에 대해서는 이렇게 제한이 되더라고요. 취업하는 거나 다른 게. 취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기회가 없으니까 이렇게 발전해 나갈 수가 없고, 그러면 나중에 그런 경우도 나오고 해서 저, 저, 저희들한테 좀 잘된 사례 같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다시 재수를 해서 시험을 본다고 하니까 너무 안타깝고 원망스럽네요, 진짜.
음.
올해는 좀 저희들이 성소수자 그리고 트랜스젠더 인식 변화를 좀 제가 뭐 앞장 선다고 뭐 많이 변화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몰랐던 분들한테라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진짜. 구독 좀 눌러줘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너무 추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